안녕하세요. 가상자산 쉽게 알려주는 할배입니다. 오늘은 비슷하면서도 다른 드립가든과 3월 4일 오픈하기로 예정된 피기뱅크에 대한 내용을 표로 정리하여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실 수 있도록 잔잔한 노래를 틀어드릴 테니 집중해서 보시고 소장하셔서 언제든 꺼내어 볼 수 있도록 캡처도 해서 간직해주세요. 결론은 두 프로젝트 모두 개수를 늘리는 게임입니다. 드립가든은 식물의 개수를 늘리고 피기뱅크는 피글렛의 개수를 늘리는 플레이어가 결국에는 승리하는 것이지요. 두 프로젝트 모두 무조건적으로 우상향하지만은 않을 겁니다. 드립가든도 가격이 많이 빠져서 플레이어들이 많은 혼란을 겪고 있지만 포렉스샤크의 의도를 미리 파악하신 분들께서는 복리의 마법을 통해서 가격의 하락을 견뎌낼 만큼의 개수를 모았을 겁니다. 포렉스샤크가 100일에서 200일 정도가 되면 구매력에 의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한 것 또한 지속적인 복합을 시켰을 때를 염두에 두고 말한 것 같습니다. 무작정 가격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플레이하시기보단 개발자의 의도가 무엇인지 파악하고 시시때때로 바뀌는 상황에 맞춰서 대응하는 자세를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곧 오픈할 피기뱅크 또한 피글렛의 가격이 어떻게 형성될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확실한 건 장기적으로 피기뱅크의 피글렛 몸집을 불린다면 추후 기다린 만큼 큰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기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시작도 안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투자는 신중 또 신중.